있습니다. 먼저 우리 삼이선교회 대표회장이신 송정호 장로님이 나오셔서 인사말을 해 주시겠습니다.
갑자기 인사말을 하라고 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오긴 했지만 주인된 입장에서, 축하하는 하객의 입장에서, 동역하는 동역자 입장에서 짬뽕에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사랑스러운 딸 이스라엘의 예명으로 라에리 카페를 오픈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이곳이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의 선한 사업이 도모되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지쳐서 어렵고 힘들 때 이곳을 찾으면 편안함을 넘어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깃드는 그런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을 찾는 모든 분들이 잠시나마 행복감을 느끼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, 사모님들, 또 주의 종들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신앙의 모토가 되고, 더 크게는 선교 사업의 확장 일로의 일익을 담당하는 그러한 중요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곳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저 역시 축하하는 입장에서 라에리카페 오픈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축하를 드립니다.